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건 무아 연기를 이해하고 체득해서 생로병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난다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생로병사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고 생로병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체득이 뭐냐? 무의식이 바뀌는 거예요. 옛날에는 A, B, C, D라는 무의식이 있어. E, F, G 뭐 한 Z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무의식에 다양한 무의식들이 있고 그것들이 조합이 돼서 일상을 살아가요. 그리고 그 표면 위에 의식이 좀 떠 있는데 의식은 하나의 기능일 뿐이에요. 얘가 주인이거나 주체이거나 얘가 이 생명체를 좌지우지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착각을 할 뿐이지. 그러니까 얘가 착각을 하니까 이게 무의식, 연기적으로 연기적인 현상으로 만들어진 무의식 때문에 생로병사가 일어나요. 거기 아무런 문제가 없어. 연기적인 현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로병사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생로병사의 괴로움을 당하는 거예요. 생각 때문에. 그래서 이 생로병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난다는 게 이제 깨달음의 요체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구현을 하느냐라는 건데, 이걸 이론적으로 설명하자면 뭐냐면 무의식의 다발이 있어요. 하여튼간 A, B, C, D 뭐 이렇게 Z까지 여러 가지가 있고, 그것들이 서로 또 조합해 갖고 뭐 이렇게도 조합되고 저렇게도 조합되고 해서 여러 형태의 무의식들의 다발이 일어나겠죠. 근데 그 무의식들은 하는 일이 뭐냐면 나를 지키는 거예요. 자기 방어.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자기 방어이고 심리학적인 자기 방어이고, 사회생활을 하지 않을 때는 생물학적인, 그러니까 개나 고양이들은 생물학적인 이제 자기 방어만 갖고 있는데 인간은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네.
관념을 통해서 세계를 이렇게 펼쳐놓고 관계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사회적인 심리적인 어떤 자기를 또 만들어 놓고 그거를 방어하고 그러려고 만들어진 무의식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자극이 오면 얘들이 자동으로 화낼 필요 없어. 저 사람이 저런 이야기 하는 거 나를 모독하는 거 아니야 라고 알아도 자극이 오면 우리는 저절로 화가 나요.
맞아요.
나는 이제 시골에 와서 모든 걸 다 놓고 살아갖고 아무런 문제 없어. 나한테는 욕망도 없고 질투심도 없어. 그러는데 서울에 올라갔더니 맨날 그 비실비실 하던 차가 아파트에서 뭐 또 어디 주식에서 대박이 나갖고 외제차를 끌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또 질투심이 싹 올라와. 이게 무의식은, 그러니까 우리 무의식은 그게 의미가 있던 없던 자동으로 아주 강력하게 심어진 장치예요. 그것들에 의해서 자기가 보호되고 노력되어지고 그래. 그게 진짜 나를 위한 건지 사회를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의심할 여지가 많지만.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진리가 무아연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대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그래서 그래? 정말 그럴까 해서 그 사람이 이제 수행법이라는 거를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걸 체득하기 위해서. 정말로 지금 이대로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 모든 수행법들은 이거를 검증하는 장치예요. 그래서 수행을 뭐 진언이든 진언수행이든 또는 뭐 화두선이든 뭔가를 해요. 그럼 그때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정말 편안하네. 정말 내가 무아의 연기를 받아들이니까 내가 다 하는 게 아닌 것 같네. 정말 내가 안 해도 되는 것 같네. 조금씩 조금씩 느껴지고 조금씩 조금씩 놓아지는 거야. 이게 하나의 무의식이 새로 형성되는 거예요. 옛날에 없던 무의식이 수행이라는 걸 통해서 하나의 무의식적인 체계가 이렇게 만들어져 가요. 자기 속에서. 그래서 처음에는 힘이 없겠죠. 얘가 그렇게 강력하게 아직 그 근육으로 신경의 다발로 이렇게 그 굵게 형성된 게 아니니까. 근데 계속 자극을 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어떤 경계가 딱 옛날에 못 살던 친구가 외제차를 타고 탁 나타났을 때 옛날에 그 과거에 축적된 무의식 정말 쭉 올라와요. 그래서 나는 그럼 뭐 한 거야? 그때 주식을 내가 왜 팔았지? 뭐, 아, 저 자식 코 올리게 때부터 나 따라다니는 놈인데 뭐 이런 생각들이 막 일어나죠. 자동으로. 네. 근데 이쪽에 새로 훈련된 무의식이 얘는 무의식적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지금 넌 그냥 옛날에 일어났던 네가 만들어 놓은 그 생각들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거야. 괜찮아요. 지금 이대로 아무런 문제 없어. 너 질투심 일으켜도 돼. 너는 이렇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생각이 2차 가설을 짓는 거를 갖다가 얘가 딱 끊어줘요. 의식적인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아채고 내가 그런 줄 알아서 그치고 하는 게 아니라 무의식은 자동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질투심이 일어나면서 동시에 괜찮아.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죠. 그 상태에서 수행을 점점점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무의식을 계속 자극하다 보면 얘 힘이 훨씬 강해져요, 이제. 그래서 여기서 무슨 일이 생기든 얘가 흔들리지 않아. 이게 무의식이 바뀌는 거라고.
그래서 이 무의식을 일부러 막 바꾸려고 하고 그런다고 해서 이게 바뀌지가 않는 거죠.
안 바뀌죠. 절대 안 바뀌죠. 근데 그러니까 무의식은 반복, 같은 자극을 계속 반복해줘갖고 무의식 스스로가 인공지능 개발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인공지능이 어떤 알고리즘을 채택할 때 얘가 피드백을 하죠. 그리고 가중치를 부여받으면은 그쪽을 계속 사용하게 되고, 가중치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그 효과가 없다는 게 그 결과값으로 들어오면은 그렇게 사용하던 그 회로망이 점점 그 무시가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무의식도 우리가 의식으로 아무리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봐야 소용이 없어요. 근데 무의식 스스로가 느껴서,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그 난로 빨간 거를 만지면 안 되는데 아버지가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그러던 걸 한번 딱 만져보면 그 다음에는 <laughs> 다시는 안 만져요.
잠깐만요.
각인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무의식이 스스로 알아갖고 스스로 각인하는 과정을 거쳐야지 무의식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개발에서 그 실패하는 이유가 의식으로 무의식을 자꾸 바꾸려고 그러니까, 아니 의식으로 바꿀 수 있으면 그건 무의식이 아니죠. 의식으로 접근도 안 되고 의식으로 통제도 안 되니까 무의식이라고 하는 건데 그걸 어떻게 의식으로 바꾸겠어요? 다만 이런 줄을 알아갖고 아, 의식이 직접적으로 무의식을 컨트롤은 못하겠구나. 근데 교묘하게 장치를 걸어 놓는 거죠. 그거를 계속 반복하면 무의식이 어떤 자극을 받고 조금씩 바뀌어 나가는 거. 이게 수행이에요.
이게 의식적으로 수행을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잖아요, 처음에는.
네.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뭔가 세속적인 어떤 성공 <laughs> 이런 쪽으로 막 바라다가 조금씩 조금씩 네, 뭔가 이제 바꾸고 싶어서 마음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또는 이제 마음이 편해지고 싶어서 마음 공부를 했는데, 이게 마음 공부 쪽으로 딱 들어오게 되면 그냥 나는 마음 편하고 끝이면 좋겠는데, 이제 어떤 이제 다른 책들을 보면 깨달음이라는 게 있다.
네. 자기 강화죠. 자기 강화.
더 여기서 이제 멈추면 안 된다. 더 가야 된다.
네.
더 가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볼 때 이제 이때 여기서 멈춰도 괜찮다.
네.
와, 더 가야 된다 라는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든 괜찮다가 되는 건지, <laughs> 아니면은 각자들이 알아서 이제 살아가고 알아서 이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아까 말씀하셨던 좀비에서 이제 깨어난 좀비가 되는 거를 이렇게 권장하고 이렇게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알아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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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 정도면은 괜찮으니까.
네, 그냥 살게 놔둬야 되는 건지.
이제 아까 성희님이 질문했던 거하고 조금 이제 맥이 닿아 있는 질문인데, 이런 거를 명상 같은 걸 해서 자기가 이제 무의식이 바뀌어요.
네네. 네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무의식이 좀 바뀌면은 옛날처럼 격렬한 대응하고 자기 방어하고 과잉 예민하던 그 무의식이 그것들만 있는 게 아니라 한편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지금 이대로 문제 없어. 이렇게 안도시켜주는 그런 무의식이 이제 자리를 잡힌 거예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끝난 거지 거기에서 뭘 자꾸 더 개발하려고 그러고 더 노력하려고 그러고 이럴 필요가 있느냐라는 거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힘이 좀 생겨갖고 옛날에는 막 불안하고 외롭고 괴롭고 그랬는데 이런 걸 통해서 뭐가 내가 생각을 좀 통제할 수 있게 되고 또 밤중에 혼자 이렇게 불 꺼놓고 앉아 있으면 모든 게 다 내려앉아지고 그러면 이제 세상을 살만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뭐냐면 그렇게 좋아진 것도 사실은 근본적으로 바뀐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걸 붙들라 그래. 좋아진 상태를 붙들라 그래.
네.
그것도 조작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조건이 바뀌면 이렇게 좋아진 거는 조건이 바뀌면 또 무엇인가를 붙들어야 되고 그런 미진함이 다시 드러나고 흔들리고 이런 것들이 끝이 없어요. 한 번은 여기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돼. 이렇게 흔들리는 거에서 미진한 거에서 한 번은 완전히 벗어나는 게 좋아요. 왜? 이건 질적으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의식 상태로 되는 게 아니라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 무의식, 깨달았다는 그런 무의식이 완전히 그 옛날에 힘을 쓰던 무의식들보다 새로 만들어진 무의식이 압도적으로 힘이 세져갖고 옛날 것들이 흔들리던 조건이 바뀌던 간에 얘가 흔들리지 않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편해져서 거기까지 가는 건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미 우리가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못 쓰는 거라면은 못 쓰는 걸 갈고 닦아서 얻는 거라면은 그건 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데 자기가 조금 이해를 했다는 거는 이미 자기가 쓰고 있는 거에 근접한 거예요. 그 깨달음이란 거에 상당히 이제 근접한 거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갖고 있는 자기 무의식들의 그 바보스러움을 그 체득이 된 거예요. 그럼 그게 내가 왜 편해졌는지를 직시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명상적인 노력을 열심히 하면은 내가 편해져요. 근데 노력은 한 결과로 편해진 거라고 우리는 착각을 하는데 사실은 놓아져서 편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명상에 뭔가에 집중하면 놓아지거든요.
네.
하루 종일 회사 일 생각하던 것도 놓아지고 가족들하고 분란이 있던 것도 그 시간에 명상에 막 생각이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 갖다가 한 가지에 집중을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편해지죠. 그러니까 노력해서 편해진 게 아니라 생각이 쉬워져서 편해진 건데 그 결과를 잘못 이해해서 계속 노력하려고 그래요, 우리는.